이 같은 조선인들의 독립의지와 일제의 잔악한 탄압상을 세계인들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당시 선교사들이 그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한국에서 보고 들은 것을 본국에 전하며 함께 독립운동을 했던 선교사들을 소개합니다. 이승규 기자입니다.
삼월에 독립운동가로 선정된 프랭크 윌리엄 스코필드. 그가 삼일운동에 대해 기록한 친필 원고 꺼지지 않는 불꽃의 일부가 백여 년 만에 공개됐습니다. 여기에는 독립만세를 외치던 군중들과 이를 무자비하게 진압하던 일제의 만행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소아마비로 불편한 다리를 이끌면서도 탑골공원에서부터 대한문 일대를 다니며 삼일운동의 현장을 글과 사진으로 기록한 그는 이를 캐나다와 영국 등으로 보내 일제의 잔인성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특히 조선의 어린아이들마저 잔악한 고문에 희생된 것에 가슴 아파하며 별도로 어린이의 눈높이에서 삼일운동의 이야기를 작성해 영국 어린이 잡지사에 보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영국에 있는 아이들에게까지 알리기 위해서 글을 쓰고 사진을 보내고 어, 기고문을 던졌던 아마 수많은 선교사 중에서 가장 왕성하게 대한민국 독립을 위해서 애쓴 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헐버트 선교사도 외교적 방법을 통해 조선의 독립운동을 지원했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고종황제의 아관파천에 도움을 줬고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 체결 뒤 조선의 자주독립을 촉구하는 고종의 친서를 갖고 당시 미국 루즈벨트 대통령을 찾아가려 시도했습니다.
우리는 을사늑약을 막아보자 혼신의 힘을 다한 고종황제와 헐버트 박사의 한과 피내, 피맺힌 눈물을 꼭 기억해야 한다고 호소하고 싶습니다.
헐버트는 또 만국평화회의가 헤이그에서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고종에게 헤이그 밀사 파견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서재필 박사를 도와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신문인 독립신문을 창간했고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한글 교과서인 삼인필지를 만드는 등 민족 계몽운동에도 힘썼습니다. 이 밖에도 베크와 게일, 화이팅 등 당시 많은 선교사들이 삼일운동의 현장을 본국에 전달해 우리 민족의 독립의지를 전 세계에 알리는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